자타가 다 인정하는 철도인입니다. 제가 <laughs> 사실 철도하고 제가 인연이 굉장히 깊은데, 제가 그 과장 마지막 보직이 지금 저기 앉아있는 강국 과장이 했던 철도 운영과장이 제가 마지막 과장 보직이었습니다. 그때 제가 용기 있게 기재부하고 해가지고 철도 요금을 올렸었는데, 그때 이후로 지금 한 번도 요금이 안 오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차량 이제 교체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, 고속철도는 맨 처음에 할 때만 정부가 지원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 토론회가 쉽게 말하면 이거 차량 교체할 때도 정부 지원이 좀 필요합니다. 그 얘기인데, 사실은 그게 이제 운임 인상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운임 인상을 너무 억제하다 보니까 충분히 돈을 벌지 못하고 버는 돈에서 지금 삼십사 퍼센트 정도를 정부가 가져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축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. 이게 사실 이 오늘 토론회의 핵심입니다.